저는 여기 갈두천 마을학교 사무장입니다. 음, 저희는 이제 이천구 년도서부터요, 어, 체험마을을 시작을 해서 어, 인성학교도 지금 이천십삼 년도에 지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부터는 아, 교육청 사업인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학부형들, 백 퍼센트 학부형들이 되어 있고요. 어, 돌봄 전담 교사님께서 어, 학교에서 여기 내려오셨고요. 내려오셔서 같이 운영을 하고 계시고, 총괄적인 거는 돌봄 선생님이 맡아서 하시고요. 어, 급식도 학부형, 그리고 마을 교사도 다 학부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기초에서 돌봄 전담사로 근무한 지 올해가 십육 년 차 되는 박정란이라고 합니다. 마을과 아이들이 같이 하나가 되는 마을을 알아가는 과정과 그리고 또, 어, 한, 하나의 마을이 한 아이를 키운다는 그런 테마를 가지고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어려움이 되게 컸어요. 마음의 부담도 되게 컸고, 근데 한 이 년여 동안 이렇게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회의를 하고 같이 모여서 회의를 거듭할수록 뭔가 너무 아이들한테 행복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일단, 어, 요리를 아이들이 직접 해서 마을 회관에 전달해 드린다던가, 네, 겨울 프로그램이라, 그리고 또 이 마을에 지도를 만들어서 아이들이 직접 곳곳에 찾아다니면서 네, 어, 산책도 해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학부모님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부모님들이 재능 기부로 좀 많이 이루어져요. 알고 보니까 부모님들이 잘하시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아이들 올라오는 사진, 활동 사진을 보면서 매일 올려주시면 애들 그 모습에, 행복해하는 모습에 우리가 만족감이 더 많이 크고요. 그 행복감이 우리에게 더 큰 것 같아요. 제가 다시 아이를 낳아서 키운다면 저는 대기초등학교에 꼭 보내고 싶습니다. 저는 대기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의 하나입니다.
아, 대기초에 다니는 융이랑 다미의 엄마 마을교사 이미연입니다. 저는 코디로 있고요. 그러니까 돌봄 선생님도 도와드리고 사무장님도 도와드리고 그다음에 식당 저희 마을교사 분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학교가 아닌 우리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이기 때문에 어, 선뜻 이렇게 발을 디디게 되었습니다. 음, 저에게 마을 학교는 새로운 기회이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제 집에서 이제 가정주부로 있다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저에게 주었거든요. 그래서 음, 새로운 희망을 주기도 했고, 그다음에 아이들 보니까 기분이 또 좋았고 많이 마음이 좋았습니다.
어, 지금 현재 오 학년 이제 올라가는 어, 저기 <laughs> 자녀를 둔 학부모 김현지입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마을학교는 어, 힐링 바카스라고 생각합니다. 피로 회복이 되는 그 의미를 두고 어, 힐링 바카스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내일은 뭘 할까 이 기대를 하고 그 다음날 선생님 뭐예요? 뭐예요? 이렇게 물어볼 때 굉장히 그 만족하는 그 기쁨이 생기더라고요, 자꾸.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런 거 전혀 안 해, 안 하고 있다가 아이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걸 보고 너무 마음도 뿌듯해지고 행복해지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대기초등학교 오 학년 김가영입니다. 요리와 신체놀이, 전래놀이, 방송댄스 등등을 했습니다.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요?
동생들이랑 선배들이랑 같이 요리와 신체놀이를 하니까 더 재밌었어요.
대,
대기초등학교 마을학교에서는
기,
기쁨과 나눔이 있어요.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초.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기초 김온유, 김관용의 엄마 김아림이라고 합니다. 일단 마을학교 오는 걸 너무 즐거워하고 그중에서도 가장 즐거워하는 거는 간식 만들기였어요. 그곳에 와서 친구들과 함께 요리를 만들고 그 요리를 같이 맛보고 나누는 과정이 이 아이에게 더 많은 행복으로 작용했구나 그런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내 아이에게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제시했을 때 어, 제 의견에 대해서 깊이 공감해 주시고 그것을 반영해 주시려고 하시고요. 또 제 의견을 어떻게 하면 반영할 수 있을까 같이 생각해 주시고 그 회의를 참여하면서 내가 어, 뭔가 주체적으로서 이 회의에 참여하고 있고 움직이고 있구나 이런 것을 느끼게 해주셨고 느꼈고 또 그 의견들이 반영이 되는 걸 실제로 보는 것이 저의 자존감을 좀 높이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이 행복한 걸 느끼면서 더 많은 지원과 어떤 더 많은 질적인 것들을 많이 채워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리고 요즘에 또 인구 감소가 되고 있고 출생률도 저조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 태안군 안에서 이 아이들이 정말 이렇게 질적으로 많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이곳에 있거든요. 그래서 어, 많은 좀 지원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부터 현재까지 대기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장 강희래입니다. 예. 같이 협력을 해서 학교와 그 지역사회와 그렇게 밀접한 관계를 형성하면서 이렇게 운영하는 것이 결국은 마을을 살리는 길이고 또 학교를 살리는 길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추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궁극적으로는 이제 돌봄 없는 아예 이 마을에서 이렇게 맡아서 하면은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기회가 된다면은 부모님들이 이제 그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은 좀 어떤 공간으로 이렇게, 이렇게 더 발전돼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혁신학교 업무, 또 이런 마을교육 공동체 이런 일 하고 있는 한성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대기가 이제 예전에도 마을과 함께하는 교육과정에 관심을 많이 가졌지만 중간에 좀 정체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마을 돌봄을 위해서 마을 운영 협의체가 좀 구성되면서 다시 마을 학교가 제 학교와 마을, 또 마을과 학부모님들, 아이들을 연결하는 그런 구심체가 되었는데요. 그것들이 어떻게 가능했냐 좀 되돌아보면은 그 마을 돌봄을 운영하기 위한 운영 협의체, 흔히 말하는 거버넌스가 좀 구축이 된 거죠. 아이들이 지금 발을 딛고 있는 이 마을을 중심으로 하는 교육과정을 좀 운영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이 좀 공유가 되어져서요. 그 운영협의체 중심으로는 마을 돌봄을 꾸준히 어, 왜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고민하면서 운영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은 자연스럽게 방과후나 돌봄은 마을에 이관하고 선생님들은 아이들과 마을 교육과정을 운영하는데 어, 총력을 좀 기울일 수 있는 그런 문화나 시스템이 좀 잡혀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방학을 기점으로 마을 돌봄을 마을 중심으로 하자라고 하고 가장 큰 문제로 떠오른 것이 그 이 공간이 좋기는 하나 아이들 중심으로 지어진 건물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이들 입장에서 보면 좀 부족한 면이 많았어요. 그 리모델링 사업이 필요한데 그 자, 예산을 어디에서 충당할 수 있을까? 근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여가지고 계속 어디에다 말해야 되지? 뭐 이런 고민들이 있었던 시기가 있는데 서부발전에서 지원을, 저희들의 고민을 듣고 지원을 해주셔서 지금 아이들이 쓰고 있는 그 돌봄 교실이 마련이 되었거든요. 지원청, 서부발전 문을 두드렸듯이 지원청 문도 좀 두드리고 저희 운영협의체에 어, 정기적으로 좀 합류하실 수 있는 주체를 좀 같이 만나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교와 마을을 잇는
마을교육 공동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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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사랑한다.
Follow me!